네, 극초기 코인 가미코인입니다. 사전 체험판이고 초기에 이런저런 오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. 하루 0.5개, 굉장히 적은 양을 채굴할 수 있는, 뭐 나중에 좀 희소성이 있을까요? 예. 뭐 가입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. 가미코인은 증강현실 모바일 게임 코인으로 포켓몬고 있죠? 예전에 유행했던 그거랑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24시간형이고 사전 체험판입니다. 감안하셔갖고 가입 여부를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고요. 구글 스토어에도 있습니다. 링크 타고 들어가면 밑에 그림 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회원가입 및 채굴 방법은 링크 타면 sign up 클릭하시면 되고요. 추천인 코드를 넣어 주셔야 됩니다. 블로그도 링크를 해놨으니까요. 이 부분은 복사할 수 있게 그렇게 해놨습니다. 물론 영상 밑에도 추천인 코드 올려놓는데 이게 전부 다 영문자입니다. 예. 5, 5, 5 이렇습니다. 그래서 좀 길어서 블로그 통해서 카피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Sign up with Google. 바로 채굴창으로 가려면 요 원 안에 점 찍혀 있는 부분을 눌러 주십시오. 그러면 채굴창이 뜨고요. 가운데 큰 원 부분을 클릭하시면 됩니다. 24시간형이고 하루에 0.5개, 굉장히 적게 채굴이 되네요. 이렇습니다. 그래서 기타 이런 것들은 들어가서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referral은 당연히 요거 해서 홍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